자, 여러분, 지금부터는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하면은 어 요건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또 이제 한 분이 알려주셨는데, 요즘 보면은 어 이제 메소를 벌 수 있는 방법이 조금 많이 부족하잖아요, 그죠? 그래서 메소를 복사할 수 있는 방법, 잠재능력 부여 주문서를 이용해가지고 그냥 아무데나 보조무기 뭐 이런 데다가 샤샤샤샥 발라가지고 유니크가 뜰 때까지 해보는 거지. 일반 잠재는 에픽만 나왔다. 아니 근데 내 기억상으로 일반 잠부로 유니크를 띄워본 적이 있어. 네, 있어요. 제가 한번 언젠가 개쓰잘데기 없는 거에 일반 잠부로 유니크를 띄웠던 적이 있었던 기억이 나거든요. 제 기억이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은 오늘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해봅시다. 유니크가 나오는 게 확실히 맞는지, 나온다면은 이게 어느 정도의 좀 어떻게 킹성비가 존재를 하는지. 유니크 노작 칠억대? 그러면은 노리개로 갑시다. 빛나는 사억 노리개를 오십오만 메소에 팔아요. 그러면 한 번 try를 할 때마다 약 육십만 메소가 들어간다는 거지. 개당 한 개 팔았을 때 칠억이라 치자. 육십만 메소를 한 번에 일 회 투자를 한다면은 천백육십육 개를 만들 수가 있거든. 천백육십육 개 안에 유니크가 뜨면 이득이야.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딱 백 개 됩니다. 딱 백 개. 한 번에 백 개씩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재능력 부여 주문서를 하나씩 발라가지고 유니크가 뜨면은 바로 유니크로 보이겠죠? 음, 유니크가 바로 보일 테니까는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All rare. 단 한 개도 빠짐없이 전부 다 예, 레어가 되었습니다. 이 친구들을 경매장에다 팔면은 사실은 경매장에다 팔면은 예, 비싸요. 그냥 백삼십만에 팔려. 어, 그렇기 때문에 잠깐만, 이거 왜 이렇게 팔림? 씨발 미쳤네. 이거 경매장에다 팔죠, 여러분. 오케이, 터졌고요. 오케이, 터졌고요. 오케이, 레어 아홉 개, 레어 열 개. 오, 에픽이 떴어요. 드디어 첫 에픽. 백열 개 만에 에픽 하나 떴습니다, 여러분. 백열 개 만에 에픽 하나 떴고요. <clears throat> 잠부로 유니크가 뜨긴 하냐? 몰라, 나도. 근데 내 기억상으로 떴던 것 같다니까. 일단은 뜰 때까지 한다는 마인드. 뭔가 뜰 것 같기 때문에. 자, 테스트, 테스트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Ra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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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are. Epic 하나. 오, 에픽 두 개. 오케이, 이번에는 에픽 두 개다. 어, 이번에는 에픽 두 개. 오케이, 에픽 두 개입니다. 교환 신청입니다. 오케이, 무슨 일이십니까? 감사합니다. 그에 대한 대가로 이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건 선물입니다. 슉슉. 자, 그러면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 보자.
자, 다 붙였습니다. 삼백 개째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에픽이 있는지. 슈슈슈슈 밑에 줄에 없고요. 밑에서 두 번째 줄 방금. 오, 에픽 하나. 오, 에픽 두 개? 음, 오케이, 에픽 두 개. 은근 잘 뜬다는 게 흠. 음, 첫 번째 백 개째에 너무 안 뜬 것 같아. 첫 번째 백 개째에 전부 다 all rare였거든. 음. 잡 에픽은 얼마나 하나요? 한번 확인해보고 올까? 야, 이거 삼백 개 했다고 왜 이렇게 힘드냐? 벌써부터 너무 체력이 딸리는 느낌? 구백만이요. <laughs> 잡 에픽은 구백만. 예, 구백만. 그러니까는 최소 본전 치려면은 백 개당 에픽 네 개는 떠줘야지 본전 비스무리하게 칠 수 있을 것 같은데. 음. 에픽 하나도 없음. 유니크도 없고요. 자, 오케이. 자, 모두 rare, all rare. 어, 자, 에픽 총 에픽 네 개. 그 다음에 유니크는 영 개입니다. 이번에는 무료 고잠 한번 가봅니다. 무료 고잠을 아까 동일하게 어, 오백 개를 어, 또 발라볼게요. 이 녀석은 좀 에픽이라든지 유니크가 잘 뜬다는 그런 소문이 있어요. 예, 소문일 뿐입니다. 아무것도 명시되어 있진 않지만은 일단은 백 개, 처음 딱 백 개 해보면 약간 감 나오지 않을까? 에픽 한 개. 오케이. 자, 어, 고잠 지금 백 개, 백 개째 에픽 한 개 떴습니다. 자, 다음 백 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보조무기 상인 돈 많이 벌어가네. 미친놈 진짜. 너 어떻게 오십오만 메소에 사가지고 팔아가지고 칠만 메소에 다시 매입을 하냐고. 자, 다시 이제 이백 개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자. 이백 개째. 오백 개 안에 유니크가 하나라도 떠준다면은 나는 만족해. 어, 일단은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절대 손해는 아니기 때문에. Rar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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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are. 오, epic. One epic. 자, one epic 떴고요. Rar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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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are. One epic. <laughs> 오케이. 자, 이백 개째 two epic. 좋아요. 좋습니다. 음. 슉슉 삼백 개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백 개째. 의심하지 마세요, 여러분. 믿으세요. 믿음이 중요한 겁니다. 여러분이 의심을 해서 안 뜨는 거 아니야. 어? 믿음을 가졌으면 충분히 뜰 수 있는 녀석들인데 여러분이 의심을 가져서 친구들이 지금 삔또 상해가지고 안 뜨는 거잖아. 오케이? 의심하지 마세요, 여러분. 모든 건 다 믿으세요. 신뢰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. 이번에도 에픽 한 개. 이씨. 자, 고잠 삼백 개, 에픽 세 개.
자, 고잠 사백 개째 들어갑니다, 여러분. 고잠 사백 개째 과연 이번에는 어, 유의미한 성과를 보여줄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다 발랐어. 자, 봅시다. 이제 사백 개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백 개째. Ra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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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are. 오, epic, epic, epic. 오케이. 에픽 두 개 연달아서 떠버리기. Ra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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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are. 오, 에픽. 야, 마지막에 에픽이 이렇게 나온다고? 오, 에픽. 뭐야, 에픽 지금 네 개나 떴어. 아, 일단은 여기까지만 봐도 고잠이 확실히 좀 더 좋기는 한 것 같은데 말이죠. 오케이. 자, 마지막 오백 개째, 예, 고잠 오백 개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여기에서는 유니크가 뜰 수 있을지. 여기에서 유니크 안 뜬다? 난 개손해야. 아, 짝짝짝. 고잠 오백 개, 에픽 여덟 개로. 아이 씨팔 진짜. 슉슉. 결론. 잠재능력 부여 주문서가 수익성이 더 좋다. 예, 잠부는 삼억으로 사천만 만들었는데 고잠은 칠 점 오억으로 팔천만 만들었으니까는 잠부가 수익성이 더 좋다는 게 결론입니다. 아, 씨발. 와, 이렇게 유니크를 띄웠습니다, 여러분. 와, 짝짝짝. 네, 이러면 된 거지. 네, 유니크 띄워버리기. 돈 버는 방법 오늘까지 여기까지 페이지였습니다. 돈 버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.